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예, 오늘은 사사기 들어갑니다. 사사기 1장부터 5장까지 5장 함께 읽을 텐데요. 사사기 1장부터 5장까지를 볼 때 1, 2장이 사사기 전체에서 서론 역할을 한다 생각하시면서 1, 2장을 좀 주의 깊게 읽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1, 2장에서는 사사가 안 나온다고 해서 그냥 훅, 아, 대충 이거 이런 내용이구나. 또 사실 1장은 여호수아에 이미 나왔던 내용이거든요. 여호수아서에. 그래서 그냥 훅 넘어가 버리시면 뒤에 가서 이제 사사기 방향을 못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 2장 주의 깊게 서론을 두 개의 서론인 거죠. 사사기는 이렇게 1장의 서론, 2장의 서론 두 개의 서론이 있고 그리고 뒤에 가서도 두 개의 이야기로 결론을 짓고 있는데요. 이 서론과 결론 속에 사사기의 열쇠가 있다 생각하시고 이 부분 잘 읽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제 땅 분배를 마치고 죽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긴 했지만 아직 정복은 다 못한 상황이니까 이제 그 분배받은 땅들에 대해서 정복 전쟁을 해야겠죠. 지파별로 이제 각자 할당된 땅에 가서 싸우는데요. 제일 먼저 유다가 나섭니다. 이제 유다 지파랑 시므온 지파가 땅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다가 시므온 지파한테 같이 가자. 우리하고 같이 싸워서 우리도 니네 땅 정복할 때 같이 싸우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같이 가는데 이 유다의 정복 이야기, 유다 지파 정복 이야기는요. 사실은 앞에 여호수아 15장에 먼저 나왔었어요. 이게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시니까 아마 여호수아 15장에 있는 정복 이야기는요. 여호수아 뒷부분에 보면 이 땅 분배 이야기가 나오다가 부분 부분 정복한 내용도 조금씩 나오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있을 일이지만 미리 이제 그 분배와 정복 이야기를 연결시켜서 써놓은 것 같다. 뭐 이렇게 그냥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쭉 유다 지파의 점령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헤브론도 정복하고 거인들을 이기고 그 와중에 또 옷니엘이 갈렙의 사위가 되고, 그런데 여기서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 마지막에 유다 지파 이야기의 마지막에 19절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러면서 이제 유다 지파 이야기가 마무리돼요. 자, 유다 지파가 기껏 정복했다는 이야기가 길게 나오다가 맨 뒤에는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또 바로 뒤에 21절에 베냐민 자손 이야기 나오는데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27절에도요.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과 쭉쭉쭉쭉 그 주민들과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또 29절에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제 30절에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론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31절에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자, 사실은요, 이런 구절들 누구누구를 쫓아내지 못하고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서에 나왔었어요. 이 구절들이. 근데 제가 그때 요거 기억해 놓으셔야 된다. 사사기의 열쇠 역할을 하는 구절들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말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시작할 때는 막 진짜 다 쫓아내고 완전히 승리할 것처럼 했는데 결론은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를 결론으로 내는 게 사사기 1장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요, 그들을 다 쫓아내라고 하신 거예요. 이 진멸명령 속에는 쫓아내라는 의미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1장은 그들이 정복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복하면서 쫓아내지 못한 이야기인 거예요. 사사기 1장이. 그럼 왜 쫓아내지 못했냐? 다른 지파들은 이제 쫓아내지 못한 이유가 나오지 않는데 대표로 맨 앞에 유다 지파 이야기가 길게 나왔지 않습니까? 유다 지파는 왜 못 쫓아냈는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다. 철병거는요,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탱크나 장갑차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병은 이길 수가 없는 무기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탱크 같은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읽으면서 아, 그래, 철병거가 있어서 못 쫓아냈구나. 아, 철병거는 역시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설득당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설득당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요, 그들이 그렇게 핑계를 댔다는 거지 진짜 철병거가 문제라는 게 아닙니다. 이 전쟁의 가장 큰 전제가 뭐냐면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병사의 많고 적음, 무기의 좋고 나쁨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전쟁이거든요. 철병거 있다고 못 싸울 것 같으면 애초에 여리고성은 어떻게 이겼습니까? 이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병거 때문에 그걸 핑계대면서 전쟁을 하지 못했다.
다른 지파들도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모든 지파가 다 진멸 명령을 완수하지 못했다. 단 한 지파도 완전히 가나안 족속을 쫓아낸 지파가 없다. 심지어 맨 마지막에 나오는 단 지파는요, 아예 아모리 족속한테 밀려서 산 아래로 내려가지도 못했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사사기 1장이 정복 실패 이야기. 그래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정착했지만 가나안의 토착민들, 원주민들도 같이 섞여서 살아가게 됐다는 이야기가 사사기 1장 정복 실패 이야기고요. 이어지는 사사기 2장은 그 정복 실패로 인해서 찾아온 영적 실패 이야기입니다. 2장에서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백성을 막 책망하시고 너희에게 이제 가시와 올무가 될 거다. 그런데요, 이 실제로 그럼 당장 가시와 올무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가나안 이 족속들의 문화에 젖어서 하나님을 떠나는가? 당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아요. 2장 7절에 보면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자, 지금 이 사람들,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여기 이제 장로들이라고 나오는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의 기적도 체험하고 여러 차례 또 하나님과 약속도 한 사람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당장은 가나안 족속과 함께 섞여 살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나름대로는 섬겼습니다. 문제는 언제 일어나는가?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이제 그들이 죽은 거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하면서 이 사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죠. 사사시대를 설명해 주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들도요, 사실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어느 정도 타협을 하게 됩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살기도 하고 세상과 타협하고 그래도 신앙을 완전히 버리지 않고 살 수 있어요. 나는 신앙을 지키면서 이 땅에서 나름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하고 타협하더라도. 문제는 뭐냐면요, 당장 내가 신앙을 가지는 데는 그게 괜찮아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 잘 믿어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산 부모들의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 세대는요, 어차피 우리 부모님들 뭐 신앙이 있다고 하지만 다 이렇게 살더라. 결국 그 신앙 별거 아니더라. 이게 말로 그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걸 보고 학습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자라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자녀 세대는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섬기게 된다. 이것이 이제 사사기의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2장 뒷부분은요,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일어날 일들의 밑그림을 미리 그려줍니다. 여기에 앞으로 나올 그 패턴이 문장들이 그대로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고요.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서 다른 이방 민족에게 붙이시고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보내서 구원하시고요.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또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악을 행하고요. 다시 이스라엘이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고 이 루틴이 이제 반복될 거라는 거죠. 2장 뒷부분에 이걸 설명하면서 이 사사기의 두 개의 서론이 1장에 나온 서론은 정복을 못했다. 이 정복을 실패했다. 정복 실제로는 한 것 같아 보여요. 정복을 한 것 같지만 다 쫓아내지 못하고 같이 섞여 살았다. 2장에서는 영적인 실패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들을 숭배하고 우상들을 숭배했다. 그럴 때 이런 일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를 설명하면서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3장부터 16장까지가 여호수아서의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3장부터 16장에 있는 본론 부분에 바로 사사들이 등장하는 거죠. 1, 2장에는 사사가 안 나왔지 않습니까? 또 17장부터 21장까지 나오는 결론 부분에도 사사랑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 3장부터 16장까지 사사들이 등장하는 이 본론은요, 사실 우리는 보통 이 본론 부분을 많이 읽고 사사들의 이야기를 잘 알거든요. 그런데 이 본론만 읽으면 사사기의 핵심을 짚을 수가 없습니다. 사사기의 핵심을 짚으려면 서론과 결론에 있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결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차근차근 본론 부분 하나하나 보면요. 먼저 3장에는요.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나오고 이어서 두 번째 사사 에훗 이야기가 나옵니다. 옷니엘 사사는 일종의 어떻게 말하면 샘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되는데 간략하게 설명하지만 뒤에 앞으로 나올 패턴이 그대로 여기 다 있습니다. 옷니엘. 그래서 옷니엘만 딱 읽으시면요. 이 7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요 부분만 딱 읽으시면 앞으로 나올 사사들도 똑같은 패턴이라는 거 아실 수 있어요. 3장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이어서 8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 손에 파셨으므로. 자, 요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 요 말만 뒤에 가서 바뀌는 거예요. 모압 왕 에글론의 손에 붙이셨음에, 뭐 누구 어디 어디 민족의 왕 누구에게 암몬 왕 나하스의 손에 붙이셨음에, 이런 식으로 이 사이에 있는 이민족의 이름만 바뀌지 똑같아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누구누구의 손에 붙이셨으므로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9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이것도 항상 나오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꼭 고난을 당하고 나면 여호와께 부르짖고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누구누구다 하고 똑같은 패턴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이 옷니엘 앞에 나왔었죠. 갈렙의 사위가 된 사람인데요. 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사사가 정해지면 여호와의 영이 그 사사에게 임하시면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싸우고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고요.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렇게 사사가 죽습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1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 패턴이 앞으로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 패턴이 몇 번 나오는가? 자세하게 스토리가 있는 사사가 이런 패턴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사사가 6명 등장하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고 그냥 짧게 짧게 이런 이런 사사가 있었다. 몇 년간 다스렸고 어떻게 되고 죽었다. 이렇게 짧게 나오는 사사가 6명입니다. 그러면 총 사사는 몇 명일까요? 물론 이제 드보라와 바락을 한 명으로 치는 건데요. 총 몇 명일까요? 이 사사가 12번 이 사사들의 등장이 반복되는 거죠. 이 12번이라는 숫자, 이것을 의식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 사사가 12번 등장한다. 요거 생각하면서 그럼 그 12번 사사가 등장하는 건 무슨 의미일까? 우리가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할 텐데요. 자, 3장 뒷부분에는 모압왕 에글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악을 행할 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는데요. 모압은 원래는 이제 사해 동쪽에 있는 작은 나라거든요. 그런데 이 모압이 세력이 커지면서 막 치고 올라와서 이스라엘 땅까지 일부를 점령하게 된 거죠. 특히 이스라엘과 모압이 바로 붙어있는 지역에 베냐민 지파가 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 쪽이 특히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스라엘이 모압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공물을 바치는데 하나님께서 베냐민 사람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세우시는데요. 에훗이라는 사람 왼손잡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히는 알 수가 없는 게 히브리어는요, 왼손잡이라는 단어와 외팔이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훗이 왼손잡이일 수도 있고 외팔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왼손잡이도 무시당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왼손잡이 에훗이 이스라엘의 공물을 가져다가 모압에 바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물을 다 바친 다음에 조공을 다 바치고 돌아가는 길에 나머지 조공을 가지고 온 짐꾼들은 돌려보내고 에훗이 다시 혼자 조용히 모압왕 에글론을 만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에훗이 정말 특별한 거 하나 가져왔는데 요거 너무 좋은 거라서 그러는데 제가 은밀히 좀 드리려고 하는데 모압 왕께서 요 신하들을 좀 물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눈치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모압 왕이 아, 이게 진짜 좋은 거 주려나 보다. 뭘 주려고 이러나 그러면서 기분 좋아서 신하들 다 밖에 나가 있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1대1로 독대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독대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에훗이 가진 약점 때문이었을 수 있습니다. 에훗이 왼손잡이이고 그렇게 약해 보이는 사람인 거죠. 에훗이 만약에 막 엄청난 덩치에 막 근육질이면 <laughs> 이렇게 독대하기 힘들었을 텐데 단독으로 에훗이 모압왕을 만나서 가까이 가서 이제 귓속말을 하려는 척, 아, 정말 좋은 걸 드리려고 하는데, 와, 귓속말을 하려는 척 하면서 가까이 가서 왼쪽에 칼을 숨겼으면 들켰을 거예요. 원래 오른손잡이들은 칼을 왼쪽에서 뽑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훗은 오른쪽에다가 작은 단도를 숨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들키지 않고 가서 이 왼손으로 오른쪽에 있는 단도를 뽑아서 모압왕 에글론을 암살하는 거죠. 이렇게 에훗은 혼자서 암살을 하고 도망 나와서 쭉 도망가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모압이 이제 왕이 죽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을 때 모압 군대를 몰아내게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사사는요, 다 그렇게 삼손 같은 그런 막 엄청난 괴물 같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삼손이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에훗은요, 평범 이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이끄시고 사용하시는 사람들인 거죠. 그렇게 4장과 5장은 드보라와 바락 이야기거든요. 이번에는 하솔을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 하솔은 저쪽 북쪽에 있는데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하는데 그들이 이스라엘을 지배할 수 있는 원동력은 철병거 900대입니다. 그 철병거 900대를 가진 이 하솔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드보라와 바락이 이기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특히 이 부분에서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라는 여성의 역할이 크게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바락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통해 명령하셨을 때 안 가겠다고, 자기는 못 간다 그러면서 드보라가 함께 가줘야 된다 막 이러거든요. 그것 때문에 바락이 이 전쟁을 이끌지만 이 전쟁의 적장의 목을 베는 명예는 바락에게 돌아가지 않을 거다 해서 이 야엘이라는 여성이 적장 시스라의 목을 베게 되는데요. 이 야엘이 누군가? 겐 사람 헤벨의 아내예요. 겐 사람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안에 들어와 있는 이방인 중에 모세의 처가댁 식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 겐 사람들이 여기서 또 한 번 등장하는구나. 이스라엘 역사에 또 한 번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생각하면서 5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